양현준 중앙에 두 명의 선수가 있고요.
어, 스피드 붙여서 들어왔고요.
디노입니다.
네, 역시 에드가 선수가 선발 출전했기 때문에 공중볼 경합에 대한 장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 대구입니다.
어우. 어.
트로피도 많이 들어올렸었고요.
과거에 뭐 국내에서도 역시 코치도 했었고 국가대표 코치도 했었잖아요.
아, 일단은 이해도가 높죠.
그렇습니다.
대표팀 코치도 했었고 간격 유지를 양팀 모두 균일하게 해주고 있고요.
네. <laughs> 자, 태클까지 해봤고요. 일단 휘슬이 울립니다.
좀 넓게 서니까 오히려 중앙 지역을 촘촘하게 메워주는 포메이션을 구축했었고 전형적인 big and small 이 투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강원의 사실 올 시즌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더 뚫고 나가기가 쉽진 않아요.
이 볼을 잡는 순간 상대의 강력한 압박에 탈압박하는 것 자체, 볼을 받고 내가 동료에게 연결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몇 차례 지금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자, 앞쪽으로 연결. 자, 양현준 선수가 일단은 제치면서 들어갑니다. 그러나 넘어집니다.
쉽게 전방으로 연결을 하지는 못하지만 이런 거 들어갑니다.
자, 봅니다.
오, 김대원인데요.
자, 오.
네,
양현준 뒤쪽으로. 예. 양현준.
이 선수입니다.
예. 그러나 오늘은 또 이 바람 때문에 사실 킥을 조율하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아, 그럼요. 이게 맞바람이냐 뒷바람이냐에 따라서
네. 로인. 대구도 올해는 이제 또 자, 오른쪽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아, 잘 들어갔어요. 굉장히 좋은 패스입니다.
양현준입니다. 양현준 달려갑니다. 양현준의 크로스 낮게 뒤에 없어요.
저허! 오!
야, 여기서 그러네요.
아, 이 김동현의 패스 보세요. 지금 김동현 선수가 볼을 만약에 한번 잡았다면 이런 패스를 넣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상대가 지금 서로 압박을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최연소 주장 코너킥 짧게 수비 맞고 또다시 일단은 나가진 않았고요. 또 태클. 고재현 뒤로 자, 발 앞서서 빠르게 한 템포 빠르게 연결을 하는데 마무리는 안 되고 있고요. 자, 툭 차줬습니다.
거리가 있었지만 크로스를 잡지 않고 머리로 바로 골문을 노렸는데 이것이 골대가 거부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역습입니다. 양현준이 달립니다.
반대 있어요. 반대 있어요.
반대쪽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왼발!
이번에는 김대원의 오픈 찬스. 김대원!
아하, 정면입니다.
골대 맞으면 유효슈팅이 아니죠.
<laughs> 그렇습니다. 양현준 앞쪽에서 일단 걸렸고요.
어, 돌아섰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양현준입니다.
자, 양현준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양현준 중앙에 두 명의 선수가 있고요.
어, 스피드 붙여서 들어왔고요.
디노입니다. 달려서 올렸고요.
아, 여기서 측면으로 열어준 롱볼에 대해서요, 김진혁 선수가 클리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달려들었는데 양현준이 오히려 물러서면서 이것을 그대로 변을 살려서 빠르게 침투했는데요. 이 균형을 깰 수 있는 확률에 대해서 강, 대구가 좀 더 높은 경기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렇죠. 직접 슛! 오른쪽 양현준!
아, 많지 않습니다.
또 전방에서 뛰기 시작하고 반대쪽 좋은 패스 연결합니다.
야, 잘 봤습니다.
김대원 쪽! 아직 안 나갔습니다. 이영현 선수는 이제 미드필더잖아요. 자, 오늘 히어로 양현준 선수인데요.
자, 오늘 양현준 선수 화면에 많이 잡힙니다.
그러네요.
전반전에는 사실 그리고 약간 포백 형태로 전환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다시 수비 라인이 좀 가다듬어졌을 때 볼게요.
주고받습니다. 김대원 쪽. 자, 자연스럽게 돕니다.
자, 이번에도 양현준입니다.
양현준. 그리고 서두르진 않습니다. 자, 아우! 아, 멋진 턴을 보여줬었는데요. 양현준 선수.
야, 지금은 타이밍 내다 보면서 케이타 선수 발 들어오는 거 보고 본인이 디딤발 탁 짚고 턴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파울을.